산타 할아버지!
오호호호호호. 아니, 이렇게 귀여운 꼬마 아가씨가 무슨 일로 날 찾았을까?
산타 할아버지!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로 윤석열 탄핵을 주세요.
윤석열 탄핵을 크리스마스 선물로 달라고?
네.
오호, 여러분 또 그걸 원하세요? 오호, 그럼 좀 곤란한데.
아, 왜요? 국민들도 다 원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너무 늦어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즉각 탄핵!
즉각 탄핵!
즉각 체포!
즉각 체포!
함성 발사!
하나, 둘, 셋, 넷.
선열은 빨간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안 들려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코리아!
밤마다 고주망태 출퇴근은 나 몰라.
몰라 몰라!
죄 없는 국민들만 나라 걱정 불안해.
안개 낀 추운 겨울 국민이 말하길 윤석열과 국힘당
당장 탄핵 해체해. 그 후로 성열이는 결국 탄핵이 됐네. 건이랑 깜빵에서 길이 길이 벌받네.
네, 다음 노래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항쟁의 밤, 탄핵의 밤을 하겠습니다.
항쟁의 밤, 탄핵의 밤, 촛불이 밝힌 밤, 민주시민 모여서 하나 되어 외치니 나라 바로 선다. 국민이 주인 된다.
네, 한동훈, 한덕수 두 사람이 국정 운영을 하겠다고 합니다. 두 사람 중 국민이 선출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총리와 정부 여당 대표 둘이서 쑥덕쑥덕 대통령 권한을 자기들끼리 행사한다고 하는데 이건 명백한 위헌입니다. 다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동훈아, 덕수야! 동훈아, 덕수야! 니들이 뭔데?
니들이 뭔데?
너희도 범죄자다!
너희도 범죄자다!
너희는 안 돼!
촛불 국민들은 알고 계신데 너희들도 공범이란 걸. 산타 할아버지도 알고 계신데 누가 지시했고 동조했는지 너희들도 한 몸이란 걸. 도망 못 가 출국금지 공수 안 돼 즉각 탄핵 촛불 든 국민들은 불을 끄고 보고 계신데 개혁 안 돼 전쟁 안 돼 내란 수괴의 국민들이 탄핵을 내려주신대.
네, 다음은 창밖을 보라 해보겠습니다. 촛불을 보라! 하나, 둘, 셋, 넷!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촛불이 넘친다. 촛불을 보라 촛불을 보라 백만이 모였다. 탄핵 외치는 촛불 국민은 해가 진 줄도 모르고 국회 앞에서 피켓을 들고 힘차게 외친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촛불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응원봉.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윤석열 탄핵! 내란 공모자 반란 동조자 사라지기 전에.
자, 아까 노래 들어가기 전에 연습들 많이 하시던데요. 이번에도 우리 들끓는 민심을 파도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다 아셨죠? 함성은 계속 지르면서 파도는 쭉 가는 겁니다. 자, 썩난 민심에 흥이 넘치는 파도 타기 출발! 예, 저만큼 가고 있는데요. 예, 저만큼 가고 있는데 불시에 한 번 더 출발! 예, 좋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내란 수괴 동조자들 즉각 체포하라!
체포해, 체포해, 즉각 체포해. 내란 범죄 동조자들 깜빵 보내자. 하! 탄핵해, 탄핵해, 즉각 탄핵해. 국민들이 명령한다. 즉각 탄핵해. 경제 폭망에 외교 폭망에 건의 방탄해 그걸로 모자라 비상계엄에 미쳐 날뛰니 불안해서 못 살겠다. 끌어내리자. 체포해, 체포해, 즉각 체포해. 내란 범죄 동조자들 깜빵 보내자. 탄핵해, 탄핵해, 즉각 탄핵해. 국민들이 명령한다. 즉각 탄핵해.
한 번 더 체포해!
체포해, 체포해, 즉각 체포해. 내란 범죄 동조자들 깜빵 보내자. 탄핵해, 탄핵해, 즉각 탄핵해. 국민들이 명령한다. 윤, 석, 열, 탄핵!